오! 저기다! 혼돈의 케이크 타워를 발견했다. 야! 오! 소리 안 나는데? 오. 야, 90층까지 열렸죠? 혼돈의 케이크 타워는 여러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각 층을 클리어해야 다음 층으로 이동할 수 있을 것 같군. 게다가 각 층은 일반 전투, 보스 전투, 아레나 전투, 보물상자가 있는 층으로 구분되는 것 같아. 그 중에서도 전투를 해야만 하는 층은 특정 조건을 만족해야 입장할 수 있겠군. 전투를 성공적으로 마치면 보상을 얻을 수 있고 같은 층을 계속 공략하는 것도 가능하다. 자, 스타트는 깔끔하게 제 최고의 덱으로 스타트 한번 가볼게요. 자, 최고의 전투력 66만으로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소리가 안 나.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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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밋밋한데 여러분들? 소리가 왜 안 나죠? 1층은 일단 뭐 이지하네요. 일단 소리는 이거 끝나고 킬게요, 여러분들. 너무 밋밋한데. 자, 이거 설마 이러고 끝이야? 자, 이렇게. 오, 뭐야 이거. 이거 뭐 교환할 수 있는 거죠? 랜드마크 업그레이드하고 뭐 이런 식으로. 아, 조건이 요거 있었구나. 자, 돌격형 쿠키 1종 이하, 폭발형 쿠키 1종 이하.
요거 한번 가보자. 오호. 자, 일단 무난하죠? 자, 일단은 초반이 좀 무난한 것 같아요.
케이크 파편 같은 경우에는 교환 장소가 있나? 아! 야, 뭐야, 이거 생겼구나. 마법형 쿠키 1종, 1종, 그 다음에 침투형 쿠키 1종이야. 조건 좀 맞춰서 가야 돼요.
쭉쭉 갑시다. 오호. 자, 오케이.
자, 3층 통과.
한 개 이하라 굳이 쿠키 안 맞춰도 돼요, 러너님. 두 개 이상 되면 어떻게 돼요? 나 궁금한 게 두 개 이상이면 어떻게 돼? 11층에서 열쇠 부족으로 막히네요. 아, 그래요? 아, 충전 안 하면? 아, 혹시 크리스탈로 열쇠 충전하는 것도 있나요?
2 이상 되면 입장이 안 돼. 아, 야, 뭐야. 야, 절망을 괴로워하는 5층 케이크 군단. 저렇게 이름 긴 거 처음이네.
나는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다 하시는 분들 몇 층까지 올라가셨어요? 궁금하다 이거.
아, 석현이 32층이요? 와, 우주 끝까지 올라가셨네. 아, 패스 추리 리뷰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과거로 돌아가서 보시면 됩니다. 아, 현재 11층이 일반적인 거네.
그쵸?
자, 더 쭉쭉 올라가 봅시다. 아, 현재로서 11층이 끝이다. 네, 도배 막기 위해서 저속무드 한 거예요. 좀 불편하시죠? 근데 저도 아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들어오자마자 막 진짜 엄청나게 도배하는 사람들 때문에 관리자분들이 힘들어요. 저는 둘째치고
관리자분들이 너무 고생을 해서. 오! 야, 이거 두 개 되면 뭐 해야 돼? 선택하는 거야? 둘 다 다 해도 되죠?
쭉쭉 올라가 봅시다. 아, 두 개 다 해요? 네, 두 개 다 해도 된다고 하니까 갑니다. 오케이. 자, 쭉쭉. 되게 이지하네.
오케이, 좋고요.
와, 쭉쭉 다 갑니다. 보통 열쇠가 11층까지 가면은 과금 안 하면은 끝이라고 하네요. 야, 확실히 난이도가
8층 요 부분까지는 되게 쉬운 것 같아.
그러게요. 30분에 하나 주지 1시간에 하나라니 약간 좀 너무하긴 하네. 오케이. 아, 12층부터는 좀 어려워요? 아, 열쇠 패키지 저 이미 다 샀어요. 다 산 거 아닌가? 아직 안 샀나? 아, 이따 패키지 안 샀으면은 다 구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크 초코보다 딸기 크레페가 더 좋습니다, 러너님. 자, 보스 나온다! 오, 드디어 보스까지.
녹는다, 녹아. 자, 보스가 나왔거든요.
시작과 동시에 끝. 자, 그 다음 또, 야, 열쇠 무슨 12개. 오, <gasps> 10만 코인? 자, 여기도 갈게요. 야, 열쇠, 야, 무슨. 아, 여기는 가는 게 아니라 보물상자구나.
열쇠를 그냥 엄청 먹네. 자, 에피소드 9에 있던 그런 몹들이죠. 얘네들의 특징은 엄청나게 체력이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서는 되게 금방 죽네요. 열쇠가 너무 부족하다.
여러분들, 미래에서 왔습니다. 보상으로, 우편함 보상으로 열쇠 뿌립니다, 대부. 우편 보상으로 여러분들 이제 자주 열쇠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쭉쭉 가자.
물러설 수 없어요. 각오해라, 애송이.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오케이, 케이크.
Good good. 자, 쭉쭉 가봅시다. 녹아난다, 녹아나. 야, 석현님 이거 언제부터 좀 뭔가 아슬아슬해요?
석현이 32층까지 갔나?
아, 석현님 그냥 엄청 빨리 올라갔어요? 아직까지는 그냥 무난한가 보네요.
깨다가 실패하면 열쇠만 날아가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공략 진짜 중요하겠는데? 버그 걸려서 튕기면 열쇠 증발입니다? 야, 그거 대부 찾아가야지.
자, 갑시다. 열쇠가 슬슬 부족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루에 세네 번밖에 못 돌리네요. 보스 같은 경우에는 막 보니까 10개 넘게도 잡아먹네요. 네, 열쇠는 1시간에 하나밖에 안 됩니다. 오케이. 자, 깔끔하게.
위로 올라갑시다.
240층이요? <laughs> 야, 240층까지 돼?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냥
그러면 말이 다르구만. 가끔 50개 주는 게 또 있다. 아, 층마다 좀 다르다. 아, 오케이. 그러면 정확히는 모르겠네. 한 100 몇 층 가면은 얻을 수 있겠네. 그쵸? 그런 식의 계산이면은.
더 일찍 봤잖아요. 아! 공식 카페에서 복사했어요. 혼돈의 케이크 타워는 시즌 제로 운영되며 시즌 종료 시 기존 혼돈의 케이크 타워 기록은 초기화됩니다. 다시 1층으로 간다 이거죠?
러니 생각에 패스츄리맛 쿠키가 좋나요? 무화과맛 쿠키가 좋나요? 그러니까 둘 다 별로 같아요. 네, 둘 다 별로 같습니다. 일단 키우지 말고 연구가 되고, 아, 이 쿠키는 이거 컨텐츠에 진짜 최적화돼서 진짜 좋다, 이거는 키워야 된다라는 어떤 연구가 이루어지면은 그때 키우는 게 낫지. 지금으로서는 둘 다 1점 잘 쳐줘봤자 1.5tier나 2tier?
제가 리뷰 당일날이라 모든 연구를 다 하지 못해서 당장에 이거에 어떤 컨텐츠에 좋다라고 말하기가 좀 힘드네요.
쭉쭉.
자, 이쪽으로 쭉쭉. 네, 무화과맛 쿠키는 3성이고 패스 추리맛 쿠키는 5성이에요. 5성 50렙. 둘 다 50렙을 찍었습니다.
나의 승리.
이게 30층까지는 못 가겠네요, 확실하게.
오케이. 저 랜드마크 금방 사겠다고요? 근데 오늘은 못 사잖아요, 그쵸? 아니, 그 트위치 채팅도 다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팅, 트위치 채팅, 아프리카 채팅 다 보고 있어요.
무슨 일 있었어?
이거 제대로 한 거 맞지? 저 반복하기 한 거 아니죠?
아, 다행이다. 반복하기 누른 줄 알았어.
보상 다 받으면서 위로 올라갈게요. 시원시원하다. 오케이. 자, 좋구요.
저 스토리는 여러분들 이거 일단 30층까지 제가 해서 영상 쭉 스토리만 이어서 붙인 거 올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무난무난하게.
와, 근데 진짜 금방 깨네.
해낼 줄 알았어요.
와, 얘네 미쳤어. 야, 끝이야 이거 하면? 와, 이제 더 이상 못 가잖아. 야, 26층까지가 끝이네, 현재로선. 자, 지금 1일차인데 제가 패키지랑 다 사서 올라온 게 최대가 26층까지 올라왔습니다. 일단 27층 이상부터는 나중에 또 이어서 편집해서 영상 업로드 할게요. 케이크타워 일단 첫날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